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어저께는 헌법재판소가 공수처법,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법이 합헌이다라고 하는 결정을 내림으로써 그 법에 근거하여 발족 작업을 하고 있는 공수처가 이제 무난히 발족 작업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어제 공수처법이 합헌이라고 하는 결정이 내린 오후에 민주당의 핵심 간부들은 임모 부산 고등법원 부장판사를 적폐수사와 관련된 사건에 개입했다. 그래서 그 부장판사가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 이제 곧 퇴임을 앞두고 있는데 그 판사를 탄핵 소추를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의결한 것 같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과 정권 실세들 입장에서는 공수처가 자기들을 보호할 것이다. 지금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일련의 울산시장 선거 사건, 조국 게이트, 그 다음에 원전 수사 사건, 옵티머스 라임 사건, 신라젠 사건 등 이 일련의 사건들을 공수처에 이첩 명령을 내리면 그 공수처가 이를 뭉갤 수 있게 될 것이고, 거기에 나아가 공수처의 수사 대상인 판사, 검사, 국회의원, 예비역 장성, 현역 장성, 고위공직자, 그중에 특히 검사, 이 판사들을 완전히 기를 죽이게 될 것이다. 그래서 힘을 빼야 되겠다. 공수처로서 검찰의 힘은 이미 거의 다 빠졌다. 그런데 이참에 판사까지도 탄핵 대상에 올려갖고 한 사람 좀 탄핵해서 날린다. 날리고 공수처의 칼날 위에 판사들도 서 있으니까 정권 실세와 그들과 관련된 그 모든 사건의 수사, 재판에 너희들 알지? 알아서 해라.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공수처가 가만히 있지 않다. 그래서 어제 오후에 민주당 지도부와 아마 청와대는 기세등등 해갖고 내부적으로 아마 축배를 아마 올렸지 않나 싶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분위기를 상상하면 제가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소름이 끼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공수처법은 위헌인 법률이다. 위헌인 법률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공수처는 유령기관이다. 우리 헌법을 어디까지나 수사기관의 총수는 검찰총장과 그 휘하의 검사다. 헌법에 딱 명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검사가 모든 수사기관이 청구하는 영장을 심사해서 당, 부당, 불법 여부를 판단해서 법원에 신청하는 거. 오로지 검사만이 할 수 있다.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검사만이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검사가 기소권을 행사할 수 있다. 헌법에 규정되는 그 검사만의 기소권을 행사할 수 있다. 기소권 행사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라인과 전혀 관계없는 엉뚱한 데에 기관을 하나 만들어지고 공수처라는 기관을 만들고 그 공수처 검사가 수사도 하고 영장 청구도 하고 기소도 하고 세상에 이런 유령기관을 어떻게 만듭니까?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이래 공수처법을 만들 때에 공수처 검사는 수사만 하고 영장 청구는 검사를 통해서 하고, 그리고 범죄 혐의가 인정되면 검찰의 기소의견으로 넘기도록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건 크게 헌법상 위헌이라고 볼 만한 점이 없었는데, 아, 이 문재인 정권 들어서고는 아주 안면 몰수하고 빨가벗고 아예 수사권, 기소권, 영장 청구권까지 이 유령기관에 두는 이런 법률을 만들어 놓고 헌법재판소 아홉 명의 재판관 중에 여덟 명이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재판관들이니까 저는 틀림없이 이것이 합헌 결정이 날 것이다. 아마 백 퍼센트 날 것이다. 기대를 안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도 세 명은 저와 똑같은 생각으로 위헌이다. 그 아홉 명 중에 문재인 대통령이 여덟 명을 임명한 그 재판관 아홉 명 중에 세 사람은 이 법이 위헌이라고 했어요. 그 그게 조금, 조금 신랄 같은 어떤 가능성 앞으로도, 앞으로 다시 헌법소원이 제기됐을 때 이게 공수처 운영상의 여러 문제가 구체적으로 불거졌을 때 계속해서 헌법소원이 제기되면 그 세 사람이 넷 되고 네 사람이 다섯 되고 네 사람이 다섯 사람, 여섯 사람 되면 이게 위헌 결정 날 수 있는 길도 있지 않겠느냐. 한 가닥 그런 점을 보긴 했습니다만은 자간 이 헌법재판소가 이걸 합헌 결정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공수처법이 합헌으로 본 재판관들의 의견은 이겁니다. 공수처가 행정부에 소속한 기관이다. 그리고 통제는 어찌 하느냐? 국회가 할 수 있다. 국회가 공수처법을 만들었으니까 공수처법을 시행도 하기 전에 개정안들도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국회가 입법권을 행사해가지고 공수처를 통제할 수 있다. 이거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입법권에 있는 국회가 유령기관을 만들 수 있느냐? 그러니 위헌이다. 헌법재판소는 그런 결론을 내려야지. 다만 어제 결정문 중에는 공수처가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사건에 대해서 이첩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이 조항만을 두고 격론이 벌어져 가지고 삼 대 삼으로 이첩 명령을 내릴 수 없다. 이첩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삼 대 삼이니까 앞으로 요 조항만 떼갖고 위헌 여부가 다시 논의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어요. 역시 그 세 사람은 아마 이 전체를 위헌으로 본 심판관들의 그 세 사람이 이첩 명령도 불가능하다, 해서는 안 된다. 아마 이런 의견을 낸 것 같습니다. 만일 이 공수처법을 헌법재판소 전체 결정으로 합헌이라고 한다면 시청자 여러분, 이런 걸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 고위공직자 수사처는 대통령과 가족, 청와대 수석비서관, 장차관, 고위공직자, 판사, 검사, 국회의원, 현역, 예비역 장성들이 약 칠천 명의 수사 대상인데 그들의 범죄에 대해서 특별히, 그들의 범죄를 특별히 다스리기 위해서 공수처를 만들었다. 이런다면 지금 성폭력범이 얼마나 문제되고 있습니까? 그 성폭력 특별수사처 국회에서 통과시키면 되지요. 처장을 두고 거기에 검사 이름을 가진 사람을 두고 그래서 그 검사가 수사하고 영장 청구하고 기소하고 그것뿐입니까? 밀수범 처벌법도 만들 수 있는 것이고 아동유괴범 처벌처도 만들 수 있는 것이고 온갖 걸 그렇게 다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게 가능하다 이겁니다. 어제 헌법재판소가 공수처를 합헌 결정을 내렸다고 한다면 그것이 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그것이 가능하다고 해서 그렇게 할 수는 없지요. 그럼 그렇게 할 수 없다고 한다면 그럼 공수처 하나만은 그렇게 할 수 있다. 이런 이론은 성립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공수처 하나도 헌법에 위반되는 것이니까 그런 기관을 하나라도 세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정권 실세 그리고 국회의원 중에 좀 구린 데가 있는 여당 의원들은 공수처 발족됐다. 합헌으로 결정났다. 그리고 어제 합헌 결정이 내린 날 오후에 의원총회에서 임모 부산고등법원 부장판사가 이월 달에 퇴임을 앞두고 있는데 퇴임 전에 이 사람을 아주 탄핵하자. 그러니까 적폐수사, 사법농단 적폐수사에 관여한 일이 있어 기소돼가 일심에서 무죄 판결을 났는데 이참에 아예 이걸 탄핵을 하자. 그 탄핵의 효과는 뭐냐? 전국의 삼천 명 법관들을 공수처 칼날 위에 세워놓았다. 그리고 또 국회에서 탄핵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공수처를 만들어서 검사도 수사 대상, 판사도 수사 대상, 그리고 판사 중에 맛보기로 아주 탄핵까지 하자. 이렇게 되면 우리는 앞으로 연년세세 어떤 부정비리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가족, 수석비서관, 장차관, 정권 실세, 여당 의원들은 이 보호를 받을 것이다. 어제 이들이 한 곳에 모여가 축배를 들었음직한데 아직 그런 뉴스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심전심 이 마음으로는 이게 아마 희희낙락하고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니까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분통 터지는 일 아닙니까? 이게 삼권 분립을 훼손하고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헌법의 근거를 다 훼손해버리고 야 굴려벗은 말처럼 법관 터무니없는 탄핵까지 하려고 드는 이 정권을 향해서 그 우리는 이런 공기 속에서 오늘도 숨쉬고 계속해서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저는 확신합니다. 공수처 오래 못 갑니다. 오래 못 갑니다. 정권이 바뀌면 야권으로 넘어가면 국회에서, 국회에서 아무리 민주당 의원 수가 과반수가 넘다 하더라도 공수처 폐지법을 국민 저항권을 행사해가지고 공수법 법 자체를 국회에서 폐지해버리면 공수처가 날아가 버리는 것이죠. 그런 날이 빨리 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만은 그때까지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엄청난 범죄 사실을 어떻게 은폐를 할 것인지 두렵기 짝이 없고 민망하기 짝이 없고 억울하기 짝이 없는 심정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려고 합니다. 어제 그 합헌 결정문 속에는 이런 것이 이유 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수처법에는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사건에 대한 이첩 명령을 내릴 수도 있다는 조항이 있는데, 가령 예를 들면 현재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추가 수사가 지금 안 되고 있지요. 이런 부분, 대전지검에서 수사하고 있는 월성 원전 일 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 백운규 전 장관까지 소환 조사를 받고 있는 이런 사건, 이런 등등을 공수처에 이첩 명령을 내릴 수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재판관 세 사람은 내릴 수 없다. 그 세 사람은 내릴 수 있다. 이렇게 논쟁이 붙어 있어요. 따라서 공수처가 당분간 계속된다고 하면 이 부분만 떼갖고 헌법 소원이 가능한 그런 분위기가 어제 결정문에 나와 있으니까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 휘하의 전국 검사들에게 조언을 하고자 합니다. 만일 이 시간 이후에 공수처가 이제 뭐 곧 이제 업무를 시작 개시해가지고 우리가 우려하는 대로 검찰이 현재 수사하고 있는 권력을 향한 수사, 미진하거나 진행 중인 사건, 지금 말씀드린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월성 원적이 경제성 조작 사건, 옵티머스 라임 신라젠 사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수처에 이송하라, 이첩하라 하는 명령 내리면 거부하십시오. 거부하십시오. 검찰이. 거부 이유는 명백합니다. 무슨 소리냐? 수사는 움직이는 생물이다. 우리가 수사하고 있다. 왜 그러냐? 근데 다시 무슨 소리 하냐? 너희들은 공수처법을 위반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검찰청 윤석열 총장이야 검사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들어야 됩니다. 공수처장을 직권남용죄로 입건하는 겁니다. 중앙지검이 입건할 필요 없어요. 만일 대전지검에서 조사하고 있는 월성 원전 일 호기 경제성 수사 그 사건을 공수처로 이관하라고 한다면 대전지검에서 공수처장을 직권남용으로 입건해서 소환하는 겁니다. 범죄가 현저하면 영장 청구하고 그래야지요. 그렇게 대결을 해야 됩니다. 왜? 이건 유령기관이고 위헌인 법률에 근거한 것이니까 어디까지나 헌법에 근거해서 권한이 헌법적으로 근거를 두고 국민이 부여한 검찰권을 행사하는 여러분들은 자신만만한 태도를 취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기대를 거는 바입니다.